그럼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드릴게요. 네. 자, 유일신을 믿는다. 난 그래서 기독교나 카톨릭 쪽이 취향에 맞다. 이러시는 분들은요, 그럼 단체를 보고 가십시오. 그러니까, 아, 감리교야, 뭐, 침례교야, 뭐 이런 식으로 그 어떤 그 단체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 단체를 믿고 가시면 일단은 실패 확률이 적습니다. 그러면 반대로, 아, 나는 유일신 종교보다는 조금 그냥 그 불교 쪽이 더 맞는 것 같아. 그러면 불교 쪽은요, 이 단체보다는요, 한 스님들, 그러니까 그 절의 주지 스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고 가셔야 됩니다. 불교는 이 신을 믿는 종교이기보다는요, 스승을 따라가는 종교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종교에 가깝기보다는 철학에 가깝습니다. 큰 절에 가보면